조금 잘못하면은 나쁜 뭐 수비들이나 나쁜 그 기운들이 따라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그 일반인들은 그거를 이렇게 막아줄 수 있는 신령님들이 없잖아요.
네.
그럼 대처를 못 하잖아요. 안녕하세요. 수련신궁 자오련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.
선생님, 선생님 기도 많이 가세요?
네.
그러면 주로 어디로 좀 많이 가세요?
평소에는 제가 이제 대구에 있으니까 대구의 명산은 팔공산이잖아요.
음. 음.
팔공산에 많이 가요.
팔공산에 그럼 거의 따로 뭐 기도터를 가시는 건가요?
네, 저희 이제 무속인 분들이 많이 가는 기도터가 따로 있어요.
아, 따로 있어요.
네.
아, 제가 오늘 제 들고 온 질문은 일반인들 요즘 등산도 많이 가고 산 많이 가잖아요.
네. 네네.
근데 일반인분들 중에서 일반인들이 산에 가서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된다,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 있다면 어떤 행동이 있을까요?
네. 그거 진짜 질문을 좀 잘 주셨어요.
음,
저희 이제 여기 저희 그 신당에 오시는 이제 손님분들 되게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.
음, 음, 음,
이제 우리 이제 무속인이 가는 그런 이제 무속인 기도터가 있는데 그 기도터를 일반인이 그 센 기운이 있는 기도터를 일반인이 가서 뭐 초하룻날 뭐 아무 날이 아니더라도 뭐 음식을 차려놓고 초 켜고 막 기도하고 절하고 이런 무속행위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네. 음, 아,
그래서 거기는 어떻게 알고 가시는 거예요? 이렇게 제가 여쭤보면은 어디 이제 그분들이 다니는 이제 뭐 무속 선생님들이 가가지고 거기서 기도를 하라고 하셨다 하더라고요. 근데 모르겠어요. 그 선생님들도 뭐 이유가 있으셨겠죠?
음,
근데 되도록이면 그런데 너무 기운들이 세고 우리 그 애동 제자분들이 가도 조금 잘못하면은 나쁜 뭐 수비들이나 나쁜 그 기운들이 따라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.
음, 음,
그러면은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그 일반인들은 그거를 이렇게 막아줄 수 있는 신령님들이 없잖아요.
네.
그럼 대처를 못 하잖아요.
아,
그러면은 막 거기 갔다 와서 뭐 이상하게 뭐 몸이 좀 아프거나 아니면 머리가 막 깨질 듯이 아프다든지 아니면 성격적으로 막 이상하게 막 확 이렇게 막 다혈질적인 성격이 막 발산이 된다라든지 뭐 좀 이상한 행동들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
음, 네. 음,
그러니까 되도록이면 그렇게 이제 다니시는 그 이제 무속인 선생님들하고 같이 가서 뭐 음식을 올리든지 같이 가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는 되지만 되도록이면 웬만한 뭐 그런 거 아니면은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그냥 속으로 나 기도하고 잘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지 굳이 일반인인데 거기 가서 할 필요는 없잖아요.
음,
근데 덧붙이자면 그 선생님들이 못 가겠다고 하면은 저한테 오세요. 제가 시간이 되면 같이 따라가 드릴게요.
동행 서비스까지.
시간이 되면 같이 가드릴게요. <laughs>
이게 좋은 마음에 가는 거더라도 이게 나쁜 결과로 맞이할 수 있다는 거죠?
네.
그런데 가면은.
정 이제 그 정 굳이 내가 진짜 막 기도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초나 향 정도만 거기 피워놓고 막 무속인처럼 이렇게 막 비손을 이렇게 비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이렇게 뭐 잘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냥 그 공약 초나 향 공약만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건 괜찮은데 되도록이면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아, 알겠습니다. 이제 그 일반인들이 등산 가다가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등산 가다가 그런 거 있잖아요.
네. 예.
돌로 탑 쌓아놓잖아요. 그래서 위에 올리고 소원 빌잖아요.
예. 예.
그건 괜찮죠?
그런 거는 괜찮아요.
괜찮아요?
예.
아, 알겠습니다.
네.
근데 그거 올리다가 진짜 넘어지면 운 없는 건가요?
그런 거 하나하나 다 신경 쓰고 어떻게 세상 살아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저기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